이런 것들로 계속 자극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고 그것이 결국은 현실 공간과 사이버 공간의 경계를 허물고 사람을 죽이는 걸로 나타난 게 이 소년의 시간에 나오는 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큰 덩어리 또 하나의 주제는 이 사이버 공간에 대한 제대로 된 어떤 그 지도, 그 견인, 통제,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한 과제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 한 가지로 그 소위 잘 사는 나라들의 그 극우화 이것의 원인을 다 찾을 건 아닌데 그 영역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미국에 제가 저기 트럼프 당선될 무렵에 그 미국에 있었는데 뉴스 뭐 어떤 토론 TV 저기 라디오 토론 프로그램을 잠깐 듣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그 얘기를 해요. 정치 전문가들이 이번에 트럼프가 이긴 지역들, 그 미국은 이제 주별로 소위 승자 독식을 하잖아요. 이제 swing voter 지역들이 이제 뒤집어진 지역들 보면은 그 표수가 큰 차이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몇십 퍼센트 차이 이런 거 아니고 조금씩 이제 졌는데 그만큼을 미국 민주당이 진 지역들을 보니까 아랍계 사람들한테서 표를 다 잃었다. 정치 분석가들의 해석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인가 그랬더니 아니 저기 이스라엘 바이든 행정부가 친 이스라엘 정책을 폈기 때문에 아랍계 유권자들이 다 돌아섰다. 이 표만큼 졌다. 저는 그 이야기가 뭐 부분적으로 그럴 수도 있죠. 지금 보면은 그것도 아닌데 어쨌든 그럴 수도 있지만 거기에서 더 근본적인 문제는 접근 안 하더라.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미국 사회가 정말 정치 효능감 이런 것들도 없고 그 민주당이라고 해서 뭐 특별한 저기도 없고 뭐 그런 것들이 결국은 그 한쪽으로 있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선동과 혐오, 차별 이런 것들에 대한 그 공감, 지지 이런 것들이 한쪽에 있는데 그것이 묶여진 것이 트럼피즘, 마가 이른바 막가인지 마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나타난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질문한
좀 너무 우울한 얘기만 나오는 것 같아서 좀 긍정적으로 왜 이대남만 보는가, 이대녀를 봐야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우리 굉장히 정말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기세혁명을 이룬 힘을 가졌고 민주주의 다시 세울 나라가 지금 K 데모크라시밖에 없다고 지금 강의라도 말씀하셨는데 저하고 오랫동안 같이 경기도 교육청에서 같이 일하셔서 참 반갑기도 한데 저는 그 부정적인 요소보다도 이대녀가 나와서 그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특이한 현상이라고 보거든요. 그게 너무 신기해요, 나는 사실. 여자분들이 나 요새 이렇게 마을 교육을 다니다 보면 남자들은 거의 별로 없어요. 남자가 원래 열등동물인가 이런 의미 있는 일을 잘 안 하는 게 이런 생각까지 들 때도 많은데 그 공동체 정서를 함양하는 현장이 저는 마을이라고 좀 생각을 해서 마을 교육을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지금 그 거꾸로 이대녀에 대한 그 긍정적인 분석을 해서 그 요소를 우리가 적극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좀 언급해 주십시오.
그건 뭐 김영철 목사님께서 정확하게 지적을 하셨고 또 그 영역에 그 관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뭐 그 말씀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아까 그 K 데모크라시에 사실은 제가 이제 이대 남만 얘기를 한 이유는 이 영역이 소위 내박쳐 놓은 그런 영역이기 때문에, 반대로 뭐 그 저기 뭐라 그러죠? 키세스 시위대 이런 모습들은 제가 이야기를 안 한 거거든요. 그게 사실은 아까 이야기했던 K 데모크라시의 이제 본질이고 또 약자에 대한 관심. 저기 그동안에 뭐 그 전태일 기념관 짓자 암만 노력해도 안 됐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딱 확 튀어버리잖아요. 그런 모습들, 또 그 농민 시위, 그 남태령 공감하고 거기에 연대하는 모습, 저는 그것이 이제 사실 배경에 있는 힘인데, 다른 쪽 소위 우리가 신경 안 쓰고 놓치고 있는 다른 쪽만 좀 이야기를 드린 거죠.
강의 잘 들었고요. 첫 번째는 그 이대남들의 문제, 그 현상 바뀔 수 있나? 이제 뭐 10년이 지나면 이제 이들이 실제로 사회적 권력을 가질 수 있는 나이대가 될 텐데 그때 변할 여지가 있는가라는 거고요.
만약 변할 여지가 있다면 어떻게 하면 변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시민사회 수석도 하셨으니까 시민사회가 어떻게 하면 줄 수 있을까? 이거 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변할 수 있나? 아, 사람이 그렇게 변하나? 그게 안 변하는 걸 알고 있는데 변하나? 변한다면, 변할 수 있다면 어떻게 변하도록 우리가 영향력이라고 그럴까? 하여튼 뭐 분위기라 그럴까? 뭐 그런 걸 할 수 있을까?
정세일 대표님 질문에 대해서는 우리 임병구 선생님께서 답을.
제가 답변하는 것보다 여기 일단 민주시민 교육을 인천시 교육청에서 입안하시고 교육국장까지 하시고 현장에서 교장으로 퇴임하신 우리 이종원 국장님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한번 질문도 하시고 오늘 의견도 좀 말씀도 주시고 그러는 게 더 교육적인 토론을 논의를 좀 풍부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의 잘 들었습니다. 예, 강의 내용도 좋고 또 질문도 좋고 분위기 좋습니다. 많이 배웠고요. <clears throat> 목이 좀 잠겼네요. 지금 이제 질문하신 것에 대한 거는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짧게 한 가지만 여쭙고 싶어요. 지금 현재 도성훈 교육감이 이른바 진보교육감, 촛불교육감으로 지금 7년을 넘어 이제 8년째 인천교육의 수장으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교수님께서 인천교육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인천에서만 교직생활을 40년 가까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송도 캠퍼스에서 우리 인천의 아이들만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인천교육을 좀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과연 지금 현재 한 8년째 그 전에 이제 이청용 교육감님까지 한다면 더 길겠지만 어쨌든 지금 진보교육감 체제에서의 시민성 교육은 잘 되고 있는 것인가? 나름 평가 또는 뭐 짧게 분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고쳐야 될 부분들은 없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정확하게 다 알고 계시는 분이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답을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다 그 질문 속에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다른 지역들도 거의 비슷한 형편이고, 경기도 같은 경우에도 무슨 민주시민교육과가 있냐 없냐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본적으로 약자에 대한 관심, 공감, 그리고 더불어 살아가겠다라는 어떤 자세, 이런 것들이 없이 어떤 지위나 권한만 있는 이런 것들이 우리 교육을 망가뜨리는 매우 안타까운 그런 현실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앞에 뭐 그 질문은 질문에서 답이 있다고 보고요. 앞에 말씀하셨던 부분 관련해서는 저는 근본적으로 교육이 하면 하는 만큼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까 학생들 밥 먹는, 아마 그 학생들이 저를 접하면은 자기 부모님보다 더 위에 할아버지하고 그 중간 정도, 아버지하고 중간 정도 되는 뭐 큰아버지나 뭐 이렇게 되는 그런 존재들일 텐데, 한 학기 공부하고 또 밥 먹고 대화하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저는 느낍니다. 물론 뭐 상지대 제가 할 때는 조금 더 어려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면서 그 학생들이 이제 생각을 해볼 주제들이 나오고, 뭐 한 학기 끝나고 제일 제가 이제 연대 같은 경우에는 기독교 관련 과목인데 상지대 같은 경우에는 생태사회 시민성 이런 주제인데, 제일 이번 학기에 머릿속에 이렇게 딱 박힌 사람 대부분들이 다 전태일이거든요. 저는 그만큼 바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학생들에게 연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시민성을 키워주는 게 이 과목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렇게 요구를 해요. 그리고 제가 뭐 연대 특별한 저기도 아니었는데 뭐 수업을 하게 된 까닭도 거기에 이제 교수님이, 아, 선배님 말씀 들어보니까 선배님 같은 분이 좀 와서 학생들을 좀 바꿔야지, 이거 참 큰일입니다. 그 이야기를 해서 이제 강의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는 만큼 저는 달라진다. 그리고 아까 우리 교회 자기 교회 바꿔가지고 오는 학생도 사실은 그 학교에서 강의 몇 번을 듣고 그 과정에서 아, 이거구나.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이 세상의 이치라는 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내가 교회에서 자라서 거기서 태어나서 아기 세례 받고 지금까지 한 십몇 년, 20년 가까이 이렇게 키움을 받았는데 아, 이거 잘못됐구나. 이거를 느끼게 된 거거든요. 저는 그 현실이 학교 현장에 또는 우리 그 사회에서 정말 중요하게 제시가 되고 또 실천이 되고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왜 민주시민교육이 중요한지 의미가 있는지를 보여줘야 되는데.